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전용 면적 약 오십사 제곱미터고요. 시세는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은 부천시 소사본동으로 저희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천에서도 상권이 좀 잘 발달되어 있는 곳이 소사본동이라고 들었거든요. 일단 지역적인 특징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바로 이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어, 이 매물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 소사본동 같은 경우는 이 다음 정거장인 뭐 역곡역이라든지 전정거장인 이 부천역 사이에 어, 되어 있는 곳인데요. 부천역 같은 경우나 이 역곡역이 굉장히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그 뒤를 이어서 이 소사본동의 이 소사역이 굉장히 앞으로 발전으로 어, 변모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지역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개요에 대해서 잠깐 먼저 만나보자면 어, 위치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부천시 소사본동, 그리고 유형은 쓰리룸 오피스텔입니다. 바로 주거용입니다. 전입신고도 가능하고요. 모든 세금들이 취득세 빼고 나머지 세금들이 주택용과 같다 해서 요즘 주거용 오피스텔로 불리우고 있는 곳입니다. 면적은 전용 약 오십사 제곱미터고요. 시세는 이억 육천에서 이억 팔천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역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위치 특성으로는 이 서울시라든지 이 인천시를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하는 이 교통 발달이 굉장히 어, 앞서가고 있는 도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기준으로 인구가 약 팔십삼만 명 정도가 되고요. 세대수는 약 삼십삼만 구천구백 세대 정도가 됩니다. 일 인 가구당 어, 평균 이 점 사 인으로 이 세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이곳은 이천십구 년도 중앙정부와 경기도 등 많은 곳에서 이 백오십 개 이상의 어, 상을 수상을 한, 앞으로 뭐 진짜 굉장히 살기 좋은 이 복지가 굉장히 강해지는 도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법정 문화도시로 지정이 됐고요. 서울을 일터로 하고 이 주거 공간을 이 부천 쪽으로 잡아서 주요 업무단지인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지 아니면 용산, 뭐 서울역, 종로 쪽으로 이 일터를 잡으시는 분들이 주거 공간을 이 부천 소사역과 이 역곡 사이 쪽으로 많이들 어, 선정을 하고 계시는 현실입니다. 거기다 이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알앤디, 사 차 산업 등 다양한 산업 육성과 아이티 산업으로 재편이 되는 어, 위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접근성은 설명을 드린 대로 이 일 호선을 통해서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지 용산으로 가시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뭐 서울역까지는 뭐 삼십 분 만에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케이티엑스라든지 많은 이 광역 교통망을 이용을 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 뭐 칠 호선 같은 경우도 어 이제 환승을 하게 되면 강남구청까지도 뭐 오십 분대에 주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소사 대곡선이 예정이 되어 있죠. 바로 일산까지 가게 되는데 어, 이곳은 김포공항을 경유를 하게 됩니다. 현재 이 소사에서 김포공항까지는 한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뭐 한 십 분대로 주파를 하실 수 있는 큰 장점으로 보여지는 이 개발 호재도 어, 더불어 있고요. 생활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각종 생활 편의 어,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밀집이 잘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초중고 이 도보로 가능한 학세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주변 인근에는 대학교만 다섯 곳이 어, 있기 때문에 이 학세권으로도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더불어 이 가톨릭 성모병원이라든지 세종병원, 의료 환경까지도 이 강점인 곳이고요. 쇼핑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죠. 부천역에는 뭐 대형 마트가 있을 뿐더러 거기다 이 스타필드, 바로 부천 옥길 쪽에 이 스타필드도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이 여가시설이라든지 이 근린공원도 잘 포진이 되어 있는 생활 편의를 자랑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거기다 이 개발 환경 같은 경우도 현재 이 소사역을 중심적으로 이 교통 개발이 강세인 곳인데요. 어, 앞서 설명드린 대로 대곡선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김포공항이라든지 일산까지 이 개통 시간을 많이 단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요. 거기다 지티엑스 비노선 역시 어, 예비 타당성 조사가 마쳐졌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착공을 하게 되면 빠르게 완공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 이 투자를 하실 때 이, 어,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셔서 팔 년짜리 준공공 임대사업자를 내셔서 많은 이 교통 호재와 맞물리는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잠시 후에 입지와 호재에 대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주거하기에 정말 부족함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 것 같아요. 자, 소사본동을 저희가 만나보고 계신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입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세하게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나운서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가면 갈수록 정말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를 하게 된다는 것은 양질의 주택에 정말 어, 적합한 이런 어, 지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중에 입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교통의 입지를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스크린에 나와 있는 대로 이 바로 이 소사역입니다. 이 소사역 주변 자체가 어, 사실은 이 뉴타운으로, 소사동의 뉴타운으로 이 개발이 되려고 했었지만 해제가 됐습니다. 해제가 됨과 더불어 많은 오피스 상권이 들어오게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 자체, 소사역을 도보로 가실 수 있는 이 주변 자체에 많은 주거용 오피스텔이 들어서게 되고 바로 뒤쪽으로는 아파트 단지가 형성에 되, 형성이 됨에 따라 이 초중고등학교가 도보로 가실 수 있는 학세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거기다 이 소사역을 기점으로 해서 안산 쪽으로 가는 이 원신선은 현재 개통이 돼서 어, 잘 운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으로는 이 대곡선이 굉장히 관건이죠. 이십일 년도에 완공이 되게 되면 이 김포공항까지 그리고 대곡까지도 약 이십 분 안에 주파를 하실 수 있는 큰 장점이 되어지는 교통의 입지를 자랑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자, 거기다가 일 호선을 이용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일 호선에서 이 주요 업무 단지인 곳을 가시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 게, 어, 첫 번째로는 가산 디지털 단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용산이라든지 영등포, 그리고 서울역까지도 굉장히 빠르게 편리하게 가실 수 있고요. 거기다 이 칠 호선이 환승이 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이 칠 호선을 타고서는 강남 구청까지도 약 오십 분 만에 충분히 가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일터를 강남뿐만이 아니라 이 주요 업무 단지로 잡으신 분들께서 이 주거 환경이 아직까지 좀 저렴한 곳으로 많이들 내려오고 있는 어, 현실입니다.
어, 다음은 이 좀 자세하게 이 소사본동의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요. 이 소사역으로 어, 주변으로 해서 어, 바로 이 소사본동 행정복지센터, 바로 동사무소가 있습니다. 이 주변으로 정말 쾌적하게 도로가 넓어지고 깨끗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오피스 상권 자체에 쾌적성을 띠고 이 원룸이나 투룸보다는 오히려 쓰리룸이 굉장히 많아진 상황이죠. 자, 거기다가 이 주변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알아보자면 어, 설명을 드린 대로 이마트라든지 뭐 씨지브이 그리고 부천 성모병원, 이 대형 병원들이 잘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메디컬 인프라 역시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대형 마트는 물론이며 거기다 이 푸른 수목원이라든지 원미산, 이 근린 공원 시설, 근린 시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주변 자체에 인당 어, 이 근린 시설의 퍼센테이지도 많이 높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거기다 어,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린 이 호재에서는 도시재생 개발 사업에 대한 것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소사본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어, 쾌적성을 띠는 도시로 변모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요. 잠시 후에 이 호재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천은 수도권이기 때문에 사실 이 서울과의 접근성이 너무나도 중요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저희가 앞서서 좀 짚어볼 때 이 호재 자랑을 좀 해주신 것 같거든요, 팀장님께서. 그래서 어떤 호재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호재를 좀 만나보시기 바로 전에 어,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 부천시는 역대 최대의 상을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상의 개수만 뭐 백오십 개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정말 많은 것들의 상이 어, 있었는데요. 어, 좀 종합을 해보자면 교통에 대한 이 앞으로의 발전, 그리고 뭐 노인이라든지 아동, 여성에 대한 복지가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제 주변 지인들한테 부천하면 뭐 떠오르는 게 뭐냐라고 얘기를 하면 이천십육 년도에 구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부천시 소사구였다 하면 이 구들이 다 없어졌죠. 하지만 없어진 만큼 이 행정 자체가 굉장히 이 어, 시민들에게 적합하게 복지라든지 많은 것들이 어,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많은 수상 덕에 이 부천시 같은 경우는 청렴도가 우리나라에서 일 위라고 합니다. 그만큼 부정부패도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쾌적성을 띠는 도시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공급 자체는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하지만 앞으로 개발이 되는 거에 따라, 따라서 보자면 이 공급도 뭐 어느 정도 맞춰지게 되면 이 개발 역세권 지티엑스라든지 많은 개발이 되게 되면 이 수요와 공급을 잘 어우러져서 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리스크가 없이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는 강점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교통에 대한 어, 호재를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바로 지티엑스 비노선에 대한 개발입니다. 현재 뭐 송도에서 인천시청, 부평, 그리고 부천 종합운동장을 통해서 이 서울역 그리고 마석까지 가게 되는 이 지티엑스 비노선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소사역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부천 종합운동장과 한정거장 차이입니다.
현재 이 부천 종합운동장 주변에는 사실 주거 환경이 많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개발이 돼서 아파트가 들어선다라는 내용은 있으나 현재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주변, 주변 구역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소사역이기 때문에 이 투자를 하시는데 고려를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 지티엑스 비노선에 대한 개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지티엑스 비노선 예비타당성 조사에 당당히 통과를 했고요. 총 사업비는 오조 칠천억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공사가 착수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느 정도 한 사, 오 년 정도를 바라보시게 된다라고 하면 한, 한, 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정도에 완공이 되게 되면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임대사업자의 마감이 되는 날짜와 거의 얼추 맞아지기 때문에 이 호재와 맞춰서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어, 현재 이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어, 예타 결과 하루 평균 이십구만 명이 이용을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게 되면 이 승용차 통행량도 사만 사천 대 가량이 감소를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 교통체증도 많이 완화가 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부천 종합운동장역 신설 후 이 소사동이 수세, 어, 수혜 지역에 포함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소사 대곡선에 관한 내용인데요. 현재 이 소사에서 일산이죠. 대곡선까지 현재 공사 중으로 있고 이천이십일 년에 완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년이면 완공이 되게 되는 건데 현재 이 소사에서 김포공항이라든지 일산 쪽을 가시는 분들은 어, 한 시간 오십 분 정도가 걸린다라고 합니다. 자, 개통을 했을 때는 약 이십 분이면 충분히 주파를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거기다 김포공항까지는 한 시간, 그리고 어, 개통이 되게 되면 약 십 분대로 단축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현재 예정만 되어 있는 것인데 바로 원종에서 화곡을 가는 거죠. 뭐 많은 분들이 홍대선이라고 얘기도 하, 하고 계시는데요. 어, 총 연장 십육 점 삼 킬로미터 구간에 이 아홉 개 역이 들어서는데 바로 이 부천에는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 두 개 역이 생깁니다. 바로 원종역과 고강역인데 현재 어, 차량기지 이전 부지 관련 때문에 이 착공 시기가 아직 미정이고 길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 현재 이, 이 원종선에 대해서는 어, 그 국회의원이라든지 이 나라에서는 현재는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어떻게든 착공을 해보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고요. 이천삼십 년도에 준공을 목표로 하-, 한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 차량 기지 이전 때문에 더 늘어날 수는 있지만, 어, 참고를 하고 뭐 얘기가 나온 만큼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내용을 봤을 때 어느 정도의 큰 개발 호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번째로는 바로, 바로 이 소사역입니다. 이 소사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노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 소사 민자 역사 개발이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바로 이 역시설에는 이 주차라든지 상업시설에는 쇼핑몰과 근생주차, 업무시설에는 오피스텔, 그리고 문화 및 집회시설이 들어선다라는 것입니다.
이곳에 현재 상권 자체는 너무 노후가 됐기 때문에 유동인구는 많으나 상권 자체가 크게 형성이 되지 않았었죠. 하지만 현재 이 원시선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팔만여 명, 환승하는 사람들은 육만여 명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많은 인구가 유동을 하게 되면 이 소사역 자체에 쇼핑몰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들어서게 된다라고 하면 큰 대형 상권으로 형성을 하게 되고 더불어서 일자리도 많이 늘어나게 되며 그 주변에 오피스 상권이 훨씬 더 활발해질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바로 이 도시재생 사업입니다. 현재 이 활기찬 소사마을 소사본동 도시재생 사업 본격화를 시작했다라는 내용인데요. 현재 위치는 뭐 소사본동, 현재 이 지도에 나와 있는 어, 많은 지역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곳에 어, 총 사업 기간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금년까지였습니다. 거의 완공이 다 되고 있는 어, 경우고요. 그리고 이 총 사업비는 총 백억 원이 들어갑니다. 국비 오십억과 이 시에서는 오십억을 투자를 했었고요. 사업 내용은 이 공동체, 문화예술, 경제 열여섯 개의 세부 사업을 추진을 해서 굉장히 쾌적성을 띠고 도로가 기능을 상실한 곳도 어, 다시 이제 어, 재활을 할 수 있게끔 어, 도로를 많이 넓히고 쾌적성을 띠게끔 많이 변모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거기다 더불어서 어, 이 경인선의 지하화 효과인데요. 앞으로 많이 먼 기-, 시간이 남기는 했지만 이 경인선의 지하화가 되게 되면 뭐 소음 진동 감소뿐만 아니라 이 녹지 및 역세권 연계 개발로 인해서 많이 쾌적성을 띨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정부 정책 구일삼 정책 말고도 이 십이, 십육 어, <clears throat> 투기 정책에 대해서 이 최대 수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서 제가 인사 때 말씀을 드린 대로 이곳은 바로 비조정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를 합산 배제를 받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투자 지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 이 서울 위성도시로서의 톡톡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부천시 소사본동에 대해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수도권 개발에서 사실 빠질 수 없는 게 저는 지티엑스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비노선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 소사 대곡선까지 저는 일단 이 부분이 좀 굉장히 기쁘게 들렸습니다. 한 시간이 넘게 걸리는 일산과 김포공항이 뭐 십 분, 이십 분대로 단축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요, 팀장님, 이 부천시 소사본동에서 좀 부동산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체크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현재 이 체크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들이 중에 하나가 바로 첫 번째, 이 오피스텔 특성상 지하철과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이 도보 오 분 내에 이 물건지를 꼭 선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 부동산 규제법에 의해서 투자 지역을 비조정 지역으로 좀 채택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게 지금 정부에서 투자하지 말라, 투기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그거 말고 비조정 지역 쪽으로 가서 좀 더 내려와서 이렇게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세 번째로는 요즘 이 수익형 투자가 많이 뜨고 있기 때문에 수익형 투자라든지 차익형 투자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지역 자체가 월세가 많은지 전세가 많은지를 좀 시장 동향을 자, 잘 파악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마지막으로 과도한 대출 및 이 무리한 투자는 되도록이면 어, 금물이고 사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임장 활동을 꼼꼼하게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어, 시세와 투자 전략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요즘 이 투자 자체가 수익형으로 또 많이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세 이억 육천에서 이억 팔천만 원 보시면 될 될 것 같고요. 전세 시 임대가는 이억 사천오백만 원 정도, 어, 대출에는 당연히 이 전세기 때문에 없고요. 실투자 금액은 약 천오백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세를 했을 경우에는 약 보증금 삼천에 칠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대출 금액은 약 일억 팔천이백에서 일억 구천육백만 원입니다. 비조정 지역이기 때문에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온다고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 사천팔백에서 오천사백만 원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